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상한가를 주는 남자 현상준 파트너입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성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4월 이제 베스트 파트너가 됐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그리고 급등하는 또 종목들 그리고 끼 있는 종목들 항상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시간 항상 놓치지 마시고 제 히든 종목 그리고 두 개 종목까지 함께 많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세 종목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기후환경 관련주, 수소, 연료전지 그리고 늘상 보시는 히든 종목 이렇게 좀 세 개를 좀 가져와 봤어요. 기후환경 관련주부터 한번 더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케미칼이에요. 자, 그린케미칼. 요새 아마 다른 이제 좀 중소형 종목들을 많이 좀 보신 분들은 그린케미칼 좀 생각이 좀 많이 드실 텐데 이 종목은 최근에 정책주로도 이슈가 나온 그런 종목이죠. 좀 보겠습니다. 항상 일봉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뭐 주봉 그리고 분봉 이렇게 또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일봉상으로 보면은 최근에 거래량 역시나 많이 터지고 나온 다음에 쉬어주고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데 거래량 자체가 그 뒤로 많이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거래량을 많이 상회하면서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있던 매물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이탈이 됐을 가능성이 높지만 지금은 아직까지 여전히 좀 추세가 살아있다. 특히 6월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5월은 어쨌든 정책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가 좀 동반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관련된 종목 그리고 관련된 섹터를 한 번 더 지켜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그린케미칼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요. 분봉으로 좀 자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세 개의 선이 있어요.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첫 번째 선은 제일 최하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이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라인에 많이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상단은 이제 고점이고요. 저점에 올 때까지 물론 기다리셔도 좋겠지만 두 번째 라인인 지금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는 좀 관심 있게 보시면서 저점 매수를 분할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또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 라인부터 저 아래 최하단 라인까지 분할로 접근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분봉으로 저점 매수 타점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큰 그림을 항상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앞서 일봉으로 이 종목이 이런 흐름이다라고 이제 캐치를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분봉으로 저점 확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주봉상으로 단기 조정이 과연 나왔는가, 이전의 흐름은 어땠는가 큰 매크로로 한번 보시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그 전에도 보면은 그린케미칼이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좀 나왔다가 눌려주고 최근 들어서 다시 한 번 더 올라와 줬습니다만은 윗꼬리가 나오면서 다시 이전에 있던 고점이, 그러니까 이전 고점이 지금 다시 지지라인으로 바뀐 거예요. 이전에 고점 라인이 저항이었다면은 저항을 뚫어주게 되면은 그 저항 라인이 지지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는 지금 이게 지지라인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5월장에는 한 번 더 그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탄소 포집이라든지 관련된 이슈가 있을 때마다 기후 관련된 이슈가 있고, 앞으로 이제 정부에 대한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을 때 기구가 들어서는 어떤 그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뭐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온실가스 감축 로드맵이 있고 또 친환경 정책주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한꺼번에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후환경 정책 이슈가 있을 때 5월장에 한두 차례는 분명히 또 한번 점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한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진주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월 23일 날 저 공개했던 그런 종목인데 YG 플러스였어요. 앞서 저희 이제 방송을 하면서 한한령 이슈가 좀 있었어요. 한한령 이슈가 자꾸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이슈가 사실 앞으로 있을 에이펙 정상회담하고 이제 뭐 다르지는 않겠죠. 그래서 에이펙 정상회담 전에 한한령 이슈가 풀리게 됐을 때 제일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 뭐 정책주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뭐 YG 플러스라든지 뭐 이런 엔터주도 있겠고, 그리고 뭐 호텔 관련주, 그리고 또 카지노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YG 플러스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4월 17일 날 저점에서 포착하고 나서 오늘 급등을 하면서 올라왔습니다만은 또 한 번 더 시장에서 눌려주면서 윗꼬리가 나왔어요. 제가 앞서도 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새는 좀 어느 정도 올라온다고 하면은 좀 차익 매물을 좀 생각을 하셔서 수익을 좀 내시는 그런 전략이 좀 좋겠다. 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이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이따 잠시 후 8시에 제가 공개 방송을 통해서 무료 시청자 방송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와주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에스퓨얼셀입니다. 에스퓨얼셀은 예전부터 많이 회자됐던 수소 관련주죠. 최근에 이제 일봉상 대량 거래 이후에 좀 단기 조정이 좀 진행되고 있어요. 똑같은 패턴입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전에 있었던 거래량이 좀 나오고 나서 또 매물이 소화되고 좀 쉬어주는 타이밍에 다시 한 번 더 또 이후에 또 이슈가 나오면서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최근에 지속적으로 분봉이 나왔다. 오늘 좀 잠깐 반짝이기는 했어요. 근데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 5월에서도 충분히 이런 부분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또 수소 관련된 이슈, 앞서 말씀드렸던 기후 관련 이슈 같이 묶어서 정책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주봉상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대량 거래량이 한번 나왔다가 충분히 또 쉬어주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나왔습니다마는 앞서 나왔던 주봉에 있었던 거래량 한 번 더 보시겠습니까? 처음 거래량과 두 번째 거래량을 봤을 때 두 번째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흘렀습니다. 즉 매물을 위해서 다시 쏟아냈다라는 거겠죠. 하지만 지금 최근에 나왔던 거래량은 바닥에서 한 번 더 올라가고 나서 최근 거래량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전 주봉보다 훨씬 더 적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아직까지 좀 추세가 좀 남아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포항 특화단지라든지 수소에너지 정책주로 한 번 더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제 마지막, 이제 진짜 이제 여러분들께 히든 주식으로 드릴 수 있는 정책 관련주예요. 항상 세 번째 종목은 히든 종목인 거 아시죠? 자, 이 종목 어디서 많이 본 또 종목이에요. 그렇죠? 차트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거래량이 나오고 나서 똑같이 쉬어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제가 항상 히든 종목 때마다 똑같은 패턴, 그리고 거래량을 위주로, 그리고 이슈가 받쳐주는 종목들 앵무새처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항상 저녁 8시에 제가 공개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 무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 꼭 놓치지 마시고요. 이전에 있었던 또 히든 종목 같이 한번 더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 테고요. 또 5월장, 6월장 어떤 종목을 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되는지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녁 8시 제 얼굴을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